네, 안녕하세요. hr레시피 강셰프 반갑습니다.
복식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눈이 많이 오는데요. <laughs> 귀갓길에 모두 조심하시기 바라겠고요. 네, 오늘도 기업 사례 분석 시리즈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됐습니다. 오늘은 어떤 기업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LG전자의 HR 제도입니다.
아, LG전자 하면 또 HR 쪽으로 유명하잖아요. 네, 오늘 어떤 제도를 소개시켜 주실 건가요?
그렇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월간 인사관리 십일월호에서 LG전자가 인사제도를 자세히 소개를 했어요.
네. 네.
근데 너무 좋은 제도가 많아가지고 저희 HR 레시피가 가만히 있을 수 없다.
네. <laughs>
이것은 많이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그래서 다양한 인사제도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첫 번째 내용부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신규 입사자 온보딩 프로그램입니다.
네.
입사 첫날에는요, 웰컴 키트, 그리고 온보딩 가이드, LG전자 용어집 등을 제공해가지고요, 준비된 따뜻한 환영이라는 긍정 경험을 선물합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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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출근 후 백 일이 되면요, 행사를 통해서 동료와의 연결 속에서 느낀 소속감이라는 긍정 경험을 선물하고요.
네. 네.
입사 후 일 년이 되잖아요.
네.
넥스트 챕터라는 행사를 통해 가지고 서로 축하하고 향후 성장 계획을 수립한다고 하네요.
와, 확실히 대기업은 대기업이네요.
<laughs> 네, LG전자는 역시 다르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저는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사실은 중소기업 많은 회사가 어려움은 있는데 신입사원이 오게 되면 준비를 거의 안 하고 맞이를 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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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아, 맞습니다.
<laughs> 명함 없는 거는 뭐 다반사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컴퓨터도 뭐 세팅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책상도 준비가 안 돼가지고 막 책상 막 끌어와가지고 <laughs> 여기 앉아라는 경우도 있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신입사원이 처음 왔을 때 나를 환영하는 그런 느낌을 내가 받게 되면 정말 일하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laughs> 네. 음. 네. 네. 음. 네. 아, 맞습니다.
이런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LG전자는 굉장히 놓치지 않은 것 같고 참 제도를 잘 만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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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신입사원들은 입사할 때 그 기대감을 많이 갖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딱 들어갔을 때 이렇게 환대를 받으면 소속감도 생기고 그 기대감도 충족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혹시 강노무사님 예담에 처음 온 날, 그날 어땠습니까?
아, 예. 아, 저 너무 행복했습니다.
<laughs>
<laughs> 예담에도 온보딩 프로그램 잘 돼 있거든요. 네. 노무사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어떤 건가요?
조직 책임자 멘탈 웰니스 프로그램입니다.
아, 네.
조직 책임자면 팀장 등 리더를 말하는데요.
음. 네.
이분들의 정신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먼저 진단검사를 실행하고요.
음. 네. 음.
결과에 따라서 번아웃 caring이라든지 심리치료, 힐링 프로그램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음. 네. 아.
저는 이걸 보고 참 놀란 것은 요즘 리더들이 정말 힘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위아래로 어려운 게 경영진의 요구사항은 점점 늘어나고 팀원들은 잘 따라오지 않아요.
<laughs> 음. 네. 네.
그래서 정말 요즘 리더를 하기 싫다.
네.
그래가지고 인포족, 승포자 이런 용어까지 생겨날 정도인데 그런 포인트를 아주 잘 또 캐치해서 조직 책임자의 멘탈, 정신건강을 보호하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굉장히 감이 좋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승포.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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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기존까지는 우리 기업에서 리더는 당연히 그거를 이제 견뎌야 된다 이런 인식으로 봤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는 리더가 힘든 거를 다 알고 있으니까 잘 챙기는 듯한 그런 인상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
또 어떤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이번 프로그램은 좀 특이한데요.
네.
퇴직 후 경력 설계 프로그램 Bravo My Life라고 부르고요.
어.
비엠엘이라고 호칭한다고 하네요.
네.
이천십육 년도에 도입된 제도인데 오십 세 이상의 시니어를 대상으로 해서 안정된 노후 설계를 위한 프로그램이고요.
네. 음. 음. 네.
신청을 하게 되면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동안에 근무 시간의 오십 퍼센트만 근무를 하고 나머지 시간은 본인이 계획을 세워서 교육 등 다양한 활동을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음. 아. 네네.
때에 따라서는 배우자도 함께 교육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오, 네.
함께 창업을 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본 것 같아요.
음. 네네.
이천이십사 년 시월 현재 무려 천 명이 이 프로그램을 이수했다고 합니다.
음. 와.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것 같고요.
네네.
중소벤처 경영 컨설턴트라든지 스마트 공장의 컨설턴트, 강사, 창업, 귀농 등 다양한 활동을 돕고 있다고 하는데요.
음. 음. 네. 와.
굉장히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네. 네. 보통 오십 세 이후 회사원이라고 하면은 정년이 한 십 년밖에 안 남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이 많을 텐데 이렇게 지원을 하는 게 정말 좋은 제도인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저는 친구들이랑 전화통화를 하다 보면 좋은 소식보다는 씁쓸한 소식이 많아요.
네.
그래서 나 이번에 회사 그만뒀다 이런 친구들이 많은데 사실은 제 나이대가 벌써 조직을 떠나는 나이대가 돼버렸는데 안타까운 것은 조직을 떠나서 자기가 무엇을 할 준비를 거의 못하고 나와요.
맞습니다. 네. 네. <laughs> 음. 네. 맞습니다.
이직에 대한 준비도 안 돼 있을 뿐더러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굉장히 멘붕에 빠지더라고요.
네. 네. 음.
제도적으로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면 오십이 넘어가서 나는 다른 쪽으로 한번 해보겠다는 사람들이 조직에서 오히려 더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음. 네. 그럼 다음 제도는 어떤 제도일까요?
사실 이 영상을 찍은 이유가 이 마지막 제도인데요.
네.
바로 일 대일 원앤원이라고 합니다.
음. 네.
일 대일 프로그램인데 성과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실 소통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사실은 이 일 대일 프로그램이 최근 성과관리의 가장 핵심 포인트예요.
음.
역시 LG전자 놓치지 않고 있고요.
네.
일 대일 원온원 프로그램을 이제는 완전 제도화했는데 이천십구 년 정도에 LG전자가 성과관리 제도의 변화를 공개하고 그리고 많은 기업들이 성과관리를 과거 근무평정 중심이 아니라 이제는 코칭 중심으로 변화를 시켰는데 오 년 정도가 흐른 상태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인지를 살펴보니 결국에는 리더의 코칭 역량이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근데 코칭이 그냥 막연하게 교육하는 게 아니에요.
음. 네.
일 대일로 만나서 그 구성원의 니즈를 내가 정확히 이해하고 그 다음에 역량을 향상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니까 굉장히 어렵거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일 대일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여기에서 보니까 일 대일은 업무 내용뿐만이 아니고 성장, 관심 분야, 인생 고민, 가치관 등에 대해서 폭넓게 자유롭게 소통한다고 하는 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아, 네. 음. 네. 정말 말씀해주신 대로 성과 관리에서는 코칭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이런 것들을 LG전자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리더십도 좀 강화를 시키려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LG전자의 제도들을 좀 살펴봤는데 굉장히 감이 좋은 기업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제가 기고문을 읽으면서 저희 예담이 되게 강조했던 포인트들이 많잖아요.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과 잘 맞아떨어진 제도가 굉장히 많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네. 네.
결국 이 성과관리 그리고 나아가서 인재 육성이라는 이 원리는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맞아요.
예, 그 원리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 뭘 해야 될까?
음. 음.
새로 들어오는 사람을 환영해주고 리더를 더 보호해주고 건강을, 그리고 퇴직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 해주고 결국에는 일 대일 역량을 키워가지고 후배 구성원들을 성장시키는 이런 제도인데요.
네. 음. 네. 음. 네.
우리가 뭐 너무 독특한 제도를 만들려고 하기보다는 이런 원리에 기반해서 여러분의 HR 제도를 한번 새롭게 기획해 보시기를 좀 제안을 한번 드려봅니다.
음. 네. 음. 음. 네, 오늘, 어, LG전자의 HR 제도 다뤄봤고요. 다음에 더 좋은 사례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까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